그러니까 저기 통계 냈다고 그러잖아요. 그 제일 큰 게 소망교회거든요. 그래서 주일날 지킨 애들과 안 지킨 애들의
하나님 그렇게 증거를 주시면.
음, 했어요.
합격률 95%, 5%.
음,
어,
그 직접 그거를 했대잖아요. 그래서 주일날에는 저 학생들 쉬게 하자 이래가지고 <laughs> 쉬는 날 교회 나오고 그렇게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어,
그때 큰 교회 할 때.
맞아요. 그 은성교회도 그 학생들, 나머지 애들은 하나님이 은혜 줘갖고 다 대학 갔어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증거가 있어야지. 그 참 안 그러면 참.
예.
음,
나도 이제 그거 인식 못했는데, 동네 사람이 얘기했더라니까.
나 진짜.
음,
<laughs> 아, 맞구나.
그러니까 불신자들 통해서 어,
그때서 내가 이제 그때서 인식을 한 거예요.
음,
우리 지나고 나서야 알아.
그러니까 강단 메시지가 무섭다니까요.
아, 아멘.
예. 그러면서 이제 강단 메시지 한 거 가만히 들어보니까 고해 그 강단 메시지의 주요 강조점이 있어요.
음,
2006년도에는 장막의 터를 넓히라 하면서 막 했는데 그 조금 이렇게 이제 제자 훈련하고 해서 제자 학교 세워서 하고 그러면서 교회가 이제 힘을 얻고 일어나면서 자립이 되고 그러면서 시내로 이사 나가고
음,
음,
그대로 되더라고.
음,
아, 이게 목사가 무슨 소리 하는 게 이게 무섭구나 이거.
음, 음,
<laughs> 예, 느꼈어요. 예.
맞아요, 목사님. 진짜 강단 말씀 그대로 성취된다는 게,
예, 그래서 선교사님도 필리핀 가서요. 그냥 막 그게 허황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 성령의 인도를 따라 붙잡은 말씀을 갖고 믿음으로 서서 담대하게 이렇게 하시면은 그대로 역사 일어납니다.
우린 장군도 나올 거예요. 제너럴.
예.
음, 음,
그럼요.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아멘.
아멘.
자, 그 다음에 부교역자의 실현사역. 부교역자는 뭐 하는 사람이냐? 담임 목사가 설교한 이 설교를 그 교회 현장에 그 교인들이 그것을 응답받아 실현할 수 있도록 그거를 하는 사역이에요. 부교역자가 뭐 자기 메시지, 그 자기 동기 따라서 뛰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담임 목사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그 교회 현장에 실현하도록 그걸 위해서 뛰도록 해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이제 이거는 그 부교역자 생활을 수년 동안 하면서 느낀 건데 담임 목사들이 부교역자를 데려다만 놨지 부릴 줄 모르는 거야. 나도 답답했어요.
음, 음,
근데 이제서 눈이 열린 거죠. 아, 부목사는 담임 목사가 전한 메시지를 이 현실로 실현시키기 위해서 뛰는 거다.
음,
그러면 담임 목사 대행으로 하는 거거든.
네. 그래서 담임 목사가 가서 해야 되는데 담임 목사도 사람이고 몸이 하나니까 다 못하거든. 그러니까 부목사를 두어서 그 파트는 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담임 목사하고 똑같은 가치관을 갖고 똑같은 입장에서 해야 됩니다. 부교역자가 담임 목사하고 다른 의도와 뜻을 갖고 했다. 그건 나쁜 사람이에요. 틀린 사람이에요. 그래서 담임 목사를 대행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러면 구역에 가서 그거 담임 목사 대행으로 하고, 또 기관에 유초동부 설교한다. 그러면 담임 목사 대행으로 하고, 중고등부 전부 그런 입장에서 해야 되거든. 그리고 지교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구역, 기관, 지교회를 부목사는 이제 자기가 맡은 범위 안에서 아주 철저하게 그걸 관리하면서 뛰어야 된다. 그 이제 우리 선교사님은 당장 그게 전도사들이 그러니까 그런 걸 이걸 잘 이해를 시키고 그렇게 뛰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전에 목사님들이 그런 얘기하는 걸 들었는데, 노회에서 이제 전도사 이제 고시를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필기시험 마친 다음에 면접 시험을 합니다. 면접. 그때 이제 필기 점수가 잘 나왔다 해서 떨어질 사람이 있어요.
음,
그 떨어질 사람이 누구냐는 거야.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교회 가서 어떻게 일을 할 거냐 이렇게 묻는다는 거야.
음,
그러면 어떤 여전도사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겠다고 나오는 여전도사 있다면 그 사람은 불합격이야.
음.
하나님의 뜻대로 하면 안 돼.
목회자 뜻대로.
네, 목사님 말씀을 잘 듣고 하겠습니다. 그 사람은 합격이야. 왜? 하나님 뜻대로 하겠다는 건 지 마음대로 하겠다는 뜻입니다.
좀 떨어질 사람 많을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부교역자는 담임 목사 말 듣고 하는 거지. 지가 하나님 뜻 찾아갖고 지 마음대로 하겠다는 뜻인데 그러면 안 돼요. 그냥.
더군다나 다락방에서는 더 많을 것 같은데.
그게 안 돼요. 그 이제 그 성령 인도 받을 줄 모르는 거예요. 성령 인도가 딴 게 아닙니다. 이 당에서 이렇게 담임 목사 장로가 모여서 회의를 하잖아요. 그래서 결정했잖아요. 그게 하나님 뜻이라. 그게 성령 인도입니다. 그렇게 해라는 거예요. 어째서 근거가 뭐냐? 당에, 즉 교회에서 메었단 말이에요. 결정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결정하는 거예요. 오케이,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 풀었잖아요. 하늘에도 푸는 거예요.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줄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라. 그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의 의결기라서 결의한 거는 하나님이 인정해 준다는 뜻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성령 인도를 어떻게 받냐? 자기가 기도해서 뭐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하늘에서 뭐 응답을 해갖고
음.
그런 식으로 나가면 복잡해집니다.
신비주의.
아주 위험한 신학입니다.
신비주의.
네. 예, 하나님께서 담임 목사를 세워서 장로들과 함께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 연구해가지고 결정을 내렸으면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니까. 이거에 대한 믿음들이 없어요. 네. 그게 성령인도 받는 방법인데 그것을 전혀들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이제 당에서 결정하면은 지 마음에 안 맞으면 막 뒤에서 비난하고, 그거 이제 하나님께 도전하는 것도 죽는 거예요. 그거. 그거 아닙니다. 그거. 자, 11강은 여기까지 했습니다. 뭐 질문 있으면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네, 질문 없습니까? 예.
네, 질문 없습니다. 더.